자, 오늘도 현대차 기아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현대차 기아 주가 전망 도와드리면서 제가 이제 같이 살만한 종목으로 세방전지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고요. 서연이화도 말씀드렸는데요. 서연이화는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이만 천이백 원에 일 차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십오 일 전일부터 매수하라고 했고, 오늘도 조금 이만 천 원 밑에서 지지부진할 때 계속 매수하러 말씀드렸는데요. 종가 이만 천오백 원에 아주 미세하게 지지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월, 이월 이십육일에 저 피비알 관련해서 어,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이 어, 그 정책이 발표될 예정이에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현대차가 주도적으로 어, 지금 최근에 저 피비알 관련주로 오른 게 현대차, 금호석유, 그리고 케이씨씨, 그리고 하나금융지주, 그리고 삼성물산이었어요. 그쵸? 하나금융지주. 어, 여러분들이 계속 말씀드리는 게 지금 오, 올해 내내 결국에는 저 피비알 관련주와 그리고 저 피비알 관련주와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가 주도적으로 시장을 이끌어 나갈 가능성이 있고, 어, 아무래도 지금 양극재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는 작년 내내 좋았기 때문에 올해 다시 좋아질 가능성은 조금, 어, 저는 이제 한 템포 쉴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린 바 있습니다. 어, 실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에코프로비엠 이런 주식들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월에 주도주였기 때문에 그런 주식들은 이십삼 년에 초에 매수를 했던 게 맞는 거고, 이십사 년 초에는 제주반도체 같은 on-device 에이아이 주식들이 강하기 때문에 on-device 에이아이로 엮일 만한 주식을 사셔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다 싶어서 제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일월 십육일부터 네페스아크도 말씀드렸고, 또 이월 십사일, 십삼일에는 코세스, 티에스이 이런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을 어, 매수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현대차 서연이화 같은 경우도 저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는 서연이화를 지금 이만 천이백 원, 그리고 네페스아크는 삼만 백 원, 이만 팔천팔백 원, 이만 칠천 원 어, 이렇게 매수를 도와드렸는데요. 지금 자동차하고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는 계속 분위기가 어, 계속 반복해서 순환매가 돌 수 있습니다. 제가 네페스아크 같은 경우도 이만 팔천 원, 이만 칠천 원 이 라인에서 매수하라고 했는데 오늘 삼만 이천오백 원까지 올랐는데요. 거래대금이 천삼백억 터지면서 삼만 이천오백오십 원, 그러니까 전고점에서 조금 저항이 생긴 게 인상적이지만, 이런 주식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어떤 지점에서 지지점을 찾고 또, 어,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따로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또 좀 자세하게 공부를 하고 싶은 분들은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함께 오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어, 지난 목요일 영상에서 현대차 그리고 기아, 그리고 같이 어 좀 독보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세방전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방전지는 피비알, 피이알 지수를 생각해 보면은 결국 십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십만 원 위에서는 조금 버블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는 건데, 지금 팔만 원 이하에서는 당연히 어 저평가 영역이기 때문에 이월 이십육일에 P, 저 피비알 관련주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이 나오면은 당연히 이 세방전지 같은 경우는 올라갈 확률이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음 주 초, 어, 이월 셋째 주, 이월, 다음 주 이월 셋째 주죠. 이월 셋째 주에는 아무래도 저 피비알 관련주들이 부각될 수 있고, 저 피비알 관련주들이 세방전지나 현대차 같은 주식들이 오르면 상대적으로는 최근에 오픈엣지테크놀로지라든지 에이치피에스피, 자람테크놀로지, 에스티아이 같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은 조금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다 끝나는 게 아니고 올해 내내 에이아이 반도체가 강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 자료는 <clears throat> 코스닥 수익률 탑 이십을 보시면은 어, 올해 내내 일월, 이월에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상황이 뭐냐면은 코스닥, 코스닥을 수익률 측면에서 초과하는 섹터는 없다라는 게 인상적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코스닥 자체의 수익률이 가장 높은데, 이런 현상은 과거에 이천칠, 이천십칠 년 메타버스, 메타버스의 상승과 거의 비슷합니다. 당시에도 메타버스 관련주들 오르면서 이천십칠 년에요. 아, 제가 실수로 이천십칠 년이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당시에 메타버스 관련 개별주들이 올랐는데요. 올해도 보면 초전도체하고 반도체 관련주들이 아주 인상적으로 오르고, 이차전지는 전해액들만 오릅니다. 엔켐하고 솔브레인홀딩스. 참고로 솔브레인홀딩스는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완전 날바닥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렸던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나 어디서 주, 어디서 이거를 교육해줬는데 이 기업 이렇게 됐다 얘기를 드리는 게 완전 바닥권에 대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상한가가 올라간 시작 지점에서 매수를 하면은 큰 수익이 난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재료가 붙는 건데요. 최근에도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에코앤드림이라는 주식이 올라갔지, 실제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에코프로라든지 포스코홀딩스 같은 주식은 조금 지지부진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 기업보다 당연히 에코프로나 포스코홀딩스가 좋, 좋지만 지금 매출이 급증할 만한 재료가 붙고 상한가가 올라간 이 시작점, 이 시작점에서 어, 지지점을 찾고 그러면 바로 삼만 원, 사만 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주식을 찾으면은 여러분들이 대박이 나는 겁니다. 지금 에코앤드림을 들어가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면은 지금 세방전지 같은 경우도 사실 이게 바닥권은 아닙니다만 달려가고 있는 말이라는 거죠. 달려가고 있는 말, 어디로? 십만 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말. 자, 현대차는 어디로 달려가고 있어요? 현대차의 시가총액이 얼마가 돼야 적정가치일 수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제 영상 교육을 보신 분들 잘 아실 건데, 일단 기아는 피비알 일을 찍었습니다. 피비알 일을 찍었는데 어, 비피에스 기준으로 현대차가 사십만 원이 적정가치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사십만 원은 좀 조금 어렵지 않겠느냐, 이게 시가총액이 크니까 뭐 그런 얘기가 올 수, 오고 갈 수도 있는데, 그러면 어디냐, 이십칠, 이십팔만 원은 일단 돌파하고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 피비알 관련 고, 어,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이라는 게 이게 이제, 어, 뉴스 발표하면 딱 끝나는 게 아니고 뉴스 발표하고 조금 변동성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에 중장기적으로는 현대차 기아의 주가 흐름이 계속 좋아질 확률이 있다는 거죠. 이게, 어, 이제 기아가 가, 가는 척 했다가 다시 십만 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뭐 이럴 수는 있, 있겠지만 결국에는, 결국에는 주식이라는 거는 랜덤 워크, 강아지와 사람의 이 원리처럼, 어, 실적이 좋아지면서 저평가된 주식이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하면은 주가의 흐름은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어, 개, 강아지가, 어, 먼저 야 강아지야 먼저 가, 강아지야 저 뒤따라와 이렇게 하는 말한다고 듣나요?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의 흐름은 우리가, 어, 그때그때 다를 수 있는데 그때그때 다를 때, 특히 서연이화 같은 경우 여기서 물린 분들은 주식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이만 천이백 원부터 이만 원, 이만 원과 이만 천 원 사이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월 십오일부터요. 그러니까 이 지점에서는, 이 지점에서 한번 수익이 날 수 있을지언정 여기서 잘못 사서 물리는 분들은 주식을 굉장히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어, 엄청 크게 오르는 주식은 항상, 항상, 어, 이게 이제 변동성이 큰 주식은 이 밑으로 꼬라박을 수 있지만, 꼬라박는다는 비속어를 써서 죄송한데요. 어, 조금 이제 이게 거래대금도 사천억 가까이 터지고, 그리고 서연이화가, 어, 지금 실적이 아예 없는 회사가 아니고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서는 결국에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고 있는 회사로서 영업이익이 연간으로 이천오백억을 찍으면은 시가총액이 일조 원을 찍어도 저평가인 겁니다. 근데 실, 시가총액이 지금 오천칠백억이에요. 그렇죠? 물론 여러가지 피비알이라든지 피이알을 다 짜져봤을 때는 어 뭐 여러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 같은 경우는 사만 원이니까 피비알 일 배 찍으면 사만 원인데 피비알 일까지는 갈 확률이 적잖아요. 항상 저평가였으니까. 그쵸? 그러면 한 영 점 칠, 뭐 영 점 육까지 해도 당연히 사칠에 이십팔, 삼만 원, 이만 팔천 원 뭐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이피에스 같은 경우도 육천 원이기 때문에 그냥 피이알 쉽게 십 배면 육만 원인데 영업이익률 적고 알오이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알오이는 뭐 아주 좋네요. 여러분들 지금 저 피비알 관련주도 오르려면 결국에는 알오이하고 그리고 인도 모멘텀 그리고 현대차 기아와 함께 올라갈 수 있는 주식, 이런 세 가지의 어떤 조건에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유비, 어, 현대차 그리고 세방전지 그리고 서연이화가 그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고 강력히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기존에 최근에 코세스로 수익 내드리고, 그리고 아이엠티도 수익 내드리고, 그리고 이제 하이비전 시스템, 워트 이런 거 굉장히 큰 수익이 났는데요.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은 어, 그, 이, 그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또 모멘텀이 있는 주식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이제 말씀드리면은 네오셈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 언제 말씀드렸냐? 최근에 말씀드린 게 아니고 이것도 상한가가 시, 이 시작한 이 시점, 이 사천 원 밑에서는 그냥 주워 다니면 된다 해서 그때도 어, 공식적으로 매수가 드리고 딱 했는데 굉장히 급등했죠. 최종 목표가는 제가 이제 육천 원 부근이라고 했는데 어, 더 크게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만 어, 제주반도체, 네오셈, 메커스, 메커스는 제가 환상적으로 아주 도와줬죠. 메커스 같은 경우는 다 아시겠지만 만 삼백 원에 제가 십이월에 매수 신호 드렸고, 그 다음에 만 사천 원 매도 신호 드렸고, 다시 만 이천오백 원과 만 천오백 원 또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다시 만 육천 원에 매도 신호를 드렸고, 다시 여기서는 또 괜찮다 말씀드렸는데 또 상승이 크게 나옵니다. 당시에 메커스가 이월 칠일, 이월 육일, 이월 오일에 괜찮다 괜찮다 할 때 똑같이 딱 한 종목 더 찍어드렸는데 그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였어요. 왜냐? 에이알엠 홀딩스가 상승을 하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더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다. 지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시가총액은 육천억입니다. 육천오백억이 어떤 숫자인지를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연간 영업이익까지 기준으로는 이게 이제 지금 뭐 조금 볼품없을 수 있습니다만, 볼품없을 수 있어요. 그쵸? 상당히 이거에 대해서는 뭐 저평가, 고평가를 얘기할 때 당연히 고평가입니다. 근데 분기 영업이익 흑자 전환을 시작하는 시점이고, 어, 가온치스가 급등하는 사례를 봤을 때는 결국에는 가온치스를 대장주로 보면서 단기로 결국에는 어떤 지점에서 이게 지지를 할 것이냐만 딱 그 선을 그어놓고 이 지점 밑으로 빠지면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같이 매수세가 언제 들어올 것이다. 이거를 우리가 계산하고 보고 있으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못하면은, 이거를 못하면은 당연히 이 기민한 행동, 디테일한 행동을 할 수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올해 내내 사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고, 테크윈 같은 경우도 제가 만 육백 원에 강력하게 그때 당시에 매수 신호를 권해드렸던 겁니다. 이때 그 다 기억하실 거예요. 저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 회원분들은. 그렇죠? 만 육백 원에 계속 테크윈 매수하라고 했었어요. 그렇죠? 지금도 다음 주를 위해서 저 피비알 관련주들 상당히 몇 개 매수해놨습니다. 서연이화 하나만 말씀드려서 그렇지 어, 한 두 개 더 있어요. 그죠? 그리고 사실 에이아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쉴 수 있는데, 쉬는 타이밍에 과연 이거 에이치피에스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자람 테크놀로지, 에스티아이가 과연 어떤 흐름이 걸까? 에스티아이 같은 경우도 피이알 관점으로는 저평가입니다. 자람 테크놀로지는 저평가는 아니지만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계속 이월 오일부터 반복해서 말씀드린 게, 아 이게 어, 여러분들 이거 그냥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그냥 갑니다. 계속 교육을 해드렸어요. 저전력 반도체 관련주. 그죠? 제가 어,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하고 자동차 관련주를 같이 보시면서 올해 이제 어, 조금 저는 그 총선이 있기 때문에 관련 테마주로 같이, 같이 보셔야 될 게, 어, 우리가 이제 원격 의료 관련주. 어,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유비케어하고 지금 비트컴퓨터 이런 주식이 올라가는 걸 한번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유비케어하고 비트컴퓨터는, 비트컴퓨터는 이건 이제 원격 의료 관련주인데, 유비케어 같은 경우가 어, 저는 이제 비트컴퓨터가 대장이라고 보고, 유비케어도 사실 거래대금 기준으로는 뭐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음봉이 몇 개 생긴 다음에 또 올라갈 확률이 있는데, 이십사 년 예상 매출액이 천팔백억이 영업이익이 백삼십칠억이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영업이익 같은 경우 백사십구 퍼센트가 올라갔기 때문에 어, 이 점 오 배가 됩니다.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그리고 본업의 매출 성장으로 자회사 크레테면 비이피 당성, 그리고 똑닥. 똑닥은 여러분들 부모님, 어, 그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건데요. 미리 예약을, 어, 어떤 병원을 미리 예약할 때 똑닥 서비스를 통해서 예약을 한 다음에 합니다. 그런데 이 똑닥 서비스를 많은 분들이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이 똑닥 서비스의 확장성이 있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 시, 우리나라에서는 원격 의료가 이제 완전 초입에 있는 시장인데, 그 원격 의료가 초입에 있는데 마침 유비케어 같은 주식과 비트케어 컴퓨터 같은 주식은 실적은 나고 있음에도 바닥권에 있다는 거죠. 저평가는 절대 아니지만, 어, 결국에는 우리가 최근에 의사, 의사의 의대 정원 확대 이런 이제 이슈거리도 있었던 거 보면은, 고령화와 저출산과 맞물리면, 맞물리는 부분이 뭐냐면은, 고령화와 저출산이 같이 맞물리는 부분이 뭐냐면은 결국에는 의료, 의료 서비스가 같이 맞물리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애 낳기 힘들게끔 의료 서비스가 지금 우리나라 굉장히 히, 지금 소아과가 없, 소아과가 참, 어, 굉장히 좀 부, 어, 지, 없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고령화, 저출산 이런 의료 서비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유비케어 같은 경우는, 어, 선두적으로 똑닥 서비스를 유료화 본격 효-, 효과를 본격화 누리고 신산업, 신사업 런칭 효-, 효과 등으로 외형과 내형 모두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내 마켓 쉐어 일 위인 이엠알 솔루션 매출을 기반으로 국내 주요 병, 의원, 약국, 한방병원, 요양병원까지 의사랑 유팜, 닥터스 등 제품 서비스 공급을 하고 있고, 만성질환관리 어플인 닥터바이스를 이엠알과 연동시켜 당뇨와 고, 고혈압 부분에서, 어, 이 독보적인 서비스를 하는데요. 똑닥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부터 멤버십 런칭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도 구월 오일 그리고 이제 총선 사월, 그러면 유비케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유비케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대세적으로 이 주식이 만 원이 갈 확률이 있다 없다? 있을 수가 있겠죠. 지금 바닥권에서 막 자꾸 자꾸 여러분들 이런 그림 놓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그 재료가 없고 기업 실적이 안 좋으면 그냥 밑으로 쭉 빠지는데, 이런 그림 이후에 음봉 두세 개 더 생기는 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 가입하고 싶으면 놓치지 않을 거예요.